비켜, 비켜. 왜 네가 막아? 네 먼저 뒤로 가면 되지. 이네. 오, 잘한데?
그냥
응, 나 잘해.
잘해, 건우. 건우 나 계속 죽여.
이 새끼 어떻게 잘하냐?
아빠보다 더 잘해.
맞아. 나 어떻게 사람 한 번에 죽인 줄 알아?
오, 야, 이 사람 뭐야?
근데, 내가 초보잖아, 아직?
오, 이 사람 뭐야? 헐, 어우, 와, 역시.
초보 캐릭터잖아?
근데
칼투 찍어갖고 진짜 해.
아빠는 금칼 있는데
괜찮아? 에이. 난 어차피 B급에서 봐봐.
이거
나 꿀벌이야, 근데. 26 킬.
오, 저,
왜 이래? 출석 체크 보석.
매일 거부하네.
아, 나 또 이미 보상을 받으셨습니다.
매일 거부 나오나. 떠주면 안 돼.
안 됩니다.
이건
아빠 왜 이렇게, 헐.
아,
이거 좋다니까, 이거?
이거였다고 그때. 왜 엉뚱한 걸 하고.
뭐, 이거?
이거였다고 그때.
이게 아니라 이거라고.
이게 좋다고야. 이건 나중에 뽑은 건데.
봐봐. 아, 이게 더 좋네?
그래.
위력이?
가만 있어봐.
연사 속도는 빠른데.
여보. 아빠.
정확도도 좋고
아빠 나랑 해볼까?
무게도 크리티컬도 높은데?
이게 더 좋?
크리티컬 잘 터지고.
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, 그래도.
형, 우리 붙자.
위력도 세니까, 그래. 야, 시작하지 마.
이건데?
아, 형은 어떻게 했냐? 야, 일단 다 나가.
다 들어왔어?
아빠 고보 깔 수 있네.
이걸로 한번 해볼까?
고보가 장착하고. 그래, 우타스. 안 돼, 이거. 쌍문총 아니야, 이거. 우타스가 좋다니까.
어쩔 수 어디냐?
이게 우타스지. 공격력이. 이거지, 이거. 왜 아빠는 좋은 거랑 줘?
아, 스킨 맞춰보려고 하면 좋은 거야.
아빠 이걸로 한 방에 죽여, 사람.
어디?
너도 A급 있구만.
응.
이거 봐봐.
H급 2 찍으면 한 방이야.
푸프리.
아, 이거하고. 이렇게 해갖고?
응.
이거 이번엔 새로 나온 신총이야. 신총. 이거, 신총. 아, 이거 방향대로 하는 사람 있겠지, 지금? 일단 내가 밥 만들게. 그 코믹스에 나오던 그 맵이다. 팀. 어서 들어와.
나도 할 거야.
여기. 아, 들어와, 그니까. 아빠 팀이야, 아빠 팀.
응, 응.
그건 관전이잖아. 야야야야.
오케이, 됐어.
너 혼자 한다고야?
나 혼자 해야지.
아빠, 아빠, 아빠 뒤.
고수니까.
아빠 뒤.
난 초고수니까 나 혼자 해야지.
나 자동인가?
아유, 기캐들.
좀 쏴보고 싶었는데.
아, 죽어버렸어.
오, 오, 세다. 오, 뭐야. 오, 센데?
근데 칼 한 방 죽는데
이거 왜 이렇게 세? 헐, 대박.
잘하는데? 원래 잘하는데 아빠 어디 간대?
아.
여기로 가면 되지?
따라오지 마, 또. 따라오지 마.
싫어. 형, 형.
아.
난 형아를 소중하게.
이놈, 이놈.
네.
아.
오씨.
나 타스 세게. 오.
아, 나 장난 죽네.
조용히 하라고.
지원 사격을 해줘야지, 네가. 아빠 뒤에서. 근데 니는 지원 사격을 해주지를 않았어. 와, 진짜.
형아 죽었네.
아,
아빠가 죽였다.
형아 죽었네.
나 무기 바꾸고 올게. 나 무기 바꾸고 올게. 뭐한대 저거? 이거는? 갑자기 떨어지고? 아, 야, 근데 니 죽을 때 소리 지르면 엄마 깨어나니까 조심해. 소리 지르면 안 돼. 아, 이러면 안 돼.
아!
야, 조용히 하라고.
말을 해도 또 악습이네.
야, 하지 말라고. 왜 그러냐고, 이거는. 헤드샷이다, 헤드샷. 오, 뭐야, 뭐야.
공짜네, 공짜.
응?
공짜.
응? 뭐야, 아.
아니거든, 아니거든.
아, 나 진짜.
아니야.
공짜로 먹기, 이건.
아니거든? 아니거든? 나 근데 너무 느려.
응, 끝났다. 나 여기서
나 무기 좀 바꾸고 올게.
조용히 좀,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
아빠, 나 무기 바꾸고 올게.
이 정도면 하면 다 끄고 잘 거야. 조용히 하면.
나 제일 센 우가로 바꿀게. 이거
아무튼 그렇게 잘 쓰겠다, 너무 새끼야. 장난질은 아니라.
안녕하세요, 들을게.
사람 좀 보고. 시작해. 응?
시작해. 아빠 나가면 우리 둘이 해야 되잖아, 근데. 세 명이서 하고 싶은데. 우리 완전 원샷.
됐으면
Let's go, 이거지. Let's go, 이거야? 뭐야? 뭐한데? 아, 우가로 바꿔도 그러네.
공짜.
왜 바로 가가지고 죽냐?
공짜 아니라고. 공짜라면 형, 공짜라면 아빠 맞는다.
야,
그럼 형한테 말해준다. 아빠 저기 있다고.
알았어.
알아, 그냥. 뭐야, 어디에서 쏘는 거야?
여기
이놈의 새끼.
도망가야 되겠어.
이놈의 새끼 꼭 죽여주겠다.
아씨, 어디로 숨어?
저기다, 저기. 응? 아빠가 자꾸 보는 것 같아.
뭘 봐, 이 새끼야.
보면 안 되는데 자꾸 보는 것 같아. 아,
야, B급 총도 괜찮은데?
나 왜? 나 P90으로 한번 바꿔보겠어. 그 다음에 K2, 그 다음에 그거 황금. 마지막 하이라이트 황금.
따라갔어.
네 있는 건 희한하네. 응?
오! 안 돼, 안 돼.
응. 죽어버렸다. 심장 맞았어. 뭐야? 응? 아빠 왜 레드
오, 러브샷 했어, 러브샷.
야, 씨, 니가 왜 말해가지고, 씨. 뒤로 돌아가서 몰래 뒤에서 쏠라겠다. 레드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.
나 피구공.
레드팀인데. 공격 들어갔는데.
아, 쏜 거고. 다 죽였어.
아, 총좀 그만 갈어.
아, 왜? 나 시험해봐야 돼.
지가
아빠 뭘로 죽일 수 있을까? 시험해봐야 돼.
아무거나 다 주고 아빠는 초보라서.
아니야.
아니야, 아빠 B급총이 얼마나 센데. 내가 여기 있을게, 알았어?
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왜 안 움직여?
누구?
이거 안 움직였어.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멈춰버렸다니까.
그게 바로 내 게임.
이거.
아, 이거 누가 죽였다. 오, 이거는 잘하네. 나 이렇게 무빙을 써야겠어, 이제. 무빙을 써야지. 사람들이 잘 못 맞춰, 무빙. 그 다음 스나전 하자. 어. 스나전이 난 재밌어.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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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
어? 어?
이기는 게.
어?
야, 이거는 조용히 하라고.
어? 어? 야, 그 뒤에 또 보고 하려고 그 뒤로 갔냐?
어?
보고 하지 마.
무빙을 써도, 무빙을.
왜 이렇게 잘
그래도 죽었대.
근데? 피구공도 상관없네. 피구공 왜 이래? 우와. 뭐야 이게? 에? 뭐지?
벌칙이야, 야. <laughs> 아, 나 진짜.
뭔데? 뭔데?
아, 내 위에 올라타갖고 난리냐.
어?
내 머리 위로 올라가가지고.
아니 그게 머리 위?
<laughs> 아, 머리 위에서 점프하고 계속 나. <laughs> 짜증.
뭐야?
나 이번엔 K2. K2 에임을 보여줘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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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왜 저?
진짜 나 혼자 이렇게 하다가.
뭐, 어디 갔대?
야, K2 세다. 야, K2 센데.
뭐야?
보이도 안 한다, 야. 숨어없네. 케이트 보면 투명대부냐?
아까 저기 캐릭터가 보는데? 어? 여기 있다? 여기 있다? 많이 키웠어?
내 이럴 줄 알았다.
이럴 줄 알고.
걸렸다, 걸렸다.
아, 왜 이렇게 길어? 보호막이. 보호막이 너무 길어. 지울 거.
죽여야 돼. 아, 마지막에 죽여야 돼.
또 와.
와, 진짜 아파. 몰래 쏠라 했는데. 오케이.
내가 죽여.
이거는 대박.
오.
이거는 나고.
1대1 갖고 저 이겨보나.
거의 나보다 3점 더 적으면서
돈안 바꾼 줄 알았어.
그 기계가 사람들이 그 기계.
기캐라고 무시하지 마. 뭐 기캐? 나는 지금 중이라고 중이. 너네들은 뭐냐고?
아, 점프하는데 왜 안 뒤져.
이거는 왜 이렇게 잘해?
이거 너무 잘하는데. 니 C급 총 아니야?
아닌데?
너 B급이야?
A급 총인데?
어, B급이야, B급.
B급 총인데 나 왜 이렇게 잘해?
뭐야?
내가 죽였다.
어떻게 했어? 니도 쓰러졌는데?
아닌데?